그래요. 우리 또 궁금한 게 있나 보네. 뭐가 궁금할까?
회계사 합격했을 때 기분이 어땠나요?
아, 내가 또 잘 얘기할 수 있지. 이걸 얘기하려면 회계법인의 이 입사의 과정을 알아야 되는데, 회계사 시험이 이제 5월에서 6월에 보는 경우가 이제 이렇게 보잖아. 발표가 8월 중순에서 말에 난다고. 근데 우리 9월에 뭐 있어? 9월에 8월과 9월 사이에 추석 있잖아. 이때 합격한 애를 그때 면접 봐서 회계법인 합격자를 막 구하고 그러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 왜냐면 9월 중순부터 추석 끝나면 바로 일해야 되는데. 그래서 보통 요 사이에 사전 면접을 봐. 우리 때는 그랬어. 요즘도 아마 그럴 건데 사전 면접을 봐. 그럼 나 시험 붙었는지 떨어졌는지도 모르는데 일단 회계법인 가서 면접을 본다고. 그럼 이게 면접을 보고 나면, 면접 보고 나서 그날 바로 합격자한테 전화를 해줘. 그리고 나서 발표가 보통 우리 때는 4시에 나는데 금융감독원 홈페이지에 합격자 발표가 딱 나기 전에 대형 회계법인 4개가 1시간 정도 먼저 이 합격자 명단을 받는다고. 그래서 자기 법인의 사전 면접에 합격한 애들한테 먼저 전화를 해. 그때 호칭이 바뀌지. 그 전까지 면접 보러 갈 땐 정윤돈 씨 이러다가 정윤돈 회계사님 축하드립니다. 저희 법인에 입사하실 거죠? 내일 몇 시까지 저희 법인 몇 층으로 오시면 돼요. 이렇게 전화를 한다고. 그래서 미리 알게 돼. 발표 나기 전에. 우리 때는 카톡방이 없었어. 그래서 무슨 카페 이런 데 보면 단체 채팅방이 있다고. 그럼 채팅방에서 몇백 명이 대기하고 있다가 저 전화 받았어요, 저 전화 받았어요 이러면서 한 명씩 나가. 그럼 최후에 한 200이 이제 다 같이 한강 가는 거거든. 아무튼 이런 식인데 내가 2차 시험을 4번 봤잖니 또. 인생의 쓴맛을 다 알아요. 근데 마지막 네 번째 볼 때 저 신촌의 CGV 영화관에 3시 반에 시작하는 영화를 끊었어. 그 엄마 문자 했던, 엄마 나 너무 좀 시간이 안 가갖고 3시 반에 시작한 영화 끊었어. 4시에 발표 나니까 엄마 붙었으면 연락을 하고 떨어졌으면 연락하지 마. 나 그냥 한강 가서 빠져 죽을래. 원래 예전 엄마가 그럼 무슨 소리야, 그냥 빨리 집에 돌아와 떨어졌어 그랬는데 우리 엄마도 지쳤는지 그래 알았어 이렇게 문자가 왔어. 그리고 이제 영화를 보러 갔어. 핸드폰을 끄자마자 4시야. 근데 엄마한테 문자가 안 와. 아, 좀 발표가 늦나 보다. 프로세스가 그럴 수 있지. 4시 5분, 4시 10분, 4시 15분 문자가 안 와 엄마한테. 아, 여기가 또 극장이라 전파가 차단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내 번호로 문자 보냈다. 그랬더니 바로 와. 응응 이렇게. 그리고 내가 4시 15분에 나왔어 극장에서. 그 손을 화장실에서 손을 이렇게 씻는데 거울을 딱 보는데 나도 모르게 눈물이 쭉 나더라. 그 내려왔어. 그때 당시에는 서울 지리를 잘 모를 때라 서강대 쪽으로 걸어갔어. 이제 서강대 가면 서강대교가 보일 것 같더라고. 서강대교에서 빠져 죽으려고 이제 담배를 사갖고 서강대교 쪽으로 걸어갔어. 근데 회계법인 미리 합격했던, 나보다 1년 전에 합격했던 친구가 나한테 전화가 왔어. 안 받으려다 받았어. 어, 윤돈아 나야. 어, 알아. 왜? 잘 있어? 어, 잘 있지. 뭘 잘 있어. 지금 한강에 빠져 죽으러 가는데. 어, 왜? 야, 인사과에 물어봤더니 너 합격했더라. 축하해. 그에만 발표가 30분 늦게 났어. 아, 진짜 그때 딱 서강대 정문을 지나고 있었는데 주저앉았잖아. 지금 같으면 이제 인스타가 있으니까 사진 찍어갖고 참 다 대견스러운 나 이렇게 인스타에 사진 올렸을 텐데 지금 그때 그럴 때가 아니라 엄마한테 전화했어. 엄마한테 전화했더니 아빠가 받더라. 윤돈아, 너 합격했어. 어, 아빠 나도 들었어. 나 합격했어. 뒤에서 엄마가 아, 윤돈이 합격했어 막 이러더라고. 그래갖고 버스를 탔어. 버스를 탔는데 와, 버스가 서강대교를 딱 지나. 그 서강대교에서 한강을 바라보면서 하, 진짜 큰일 날 뻔했다. 난 살면서 이때가 제일 기뻤던 것 같아. 진짜 우리 때는 나 때만 사전 면접을 안 받거든. 그래서 버스 타고 가고 있는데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왔어. 여기 3일회계법입니다. 정윤돈 선생님 되시죠? 아, 신분이 바뀌었더라고.
아직도 그때 감동을 잊을 수가 없어요. 우리 학생도 합격하면 그때 감동을 느낄 수 있을 거야. 너무 좋지. 또 궁금한 게 뭐가 있을까?
회계사 합격 직후에 쉴 시간은 없나요?
아, 아주 좋은 얘기야. 회계사 합격 후에 쉴 시간 있나? 잘 들어. 이게 진짜 중요한 얘기다. 없어. 왜냐면 이게 끝나고 나면 신입사원 연수를 가. 요즘은 모르겠는데 나 때는 그 해외로 연수 가는 게 또 유행이었어, 회계법인. 나 그래서 필리핀 마닐라 갔다 왔거든. 근데 연수 갔다 오면 출근하면 바로 일해. 물론 요때 이 9월부터 12월까지 중간 감사 기간이라 가서 뭐 신입 뉴비가 뭐 일할 게 많지 않아. 이때는 가서 그냥 출장 가서 술이나 뭐 맛있는 거 먹고 오고 하면 돼. 그런데 요때 끝나고 이제 12월 말 지나면 이제 시즌 시작되기 때문에 이때부터 업무 강도가 상상을 초월하거든. 그래서 사실 늘 얘기하지만 시험 보고 나면 발표 날 때까지 한 두 달, 요때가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 돼. 진짜 내가 쉴 수 있는 마지막. 물론 마음 편하진 않아. 이게 발표가 아직 안 났기 때문에. 근데 요때 좀 쉬고 요때부터는 되게 바빠. 근데 다만 이게 회계사 합격하고 나면 또 이제 뭐 합격했으니까 뭐 해야 돼? 나이가 좀 있는 합격생은 이제 연애해야 될 거 아니야. 결혼해야 되니까. 근데 이 바쁜데 언제 연애를 해? 요때밖에 없다. 요때밖에, 요때밖에. 요때 소개팅 이때 많이 해야 돼. 요때는 못해. 요때는. 그래요. 그래서 놀 데가 없기 때문에 요때 좀 미리 좀 놀고 놀고 여행 갈 거 가고 부모님이랑 시간 보내고 그런 게 좋고, 사실 이때는 뭐 소개팅 같은 거 하기 좀 그렇거든. 지금 마음이 편해서. 요때 합격하고 나면 요때 바짝 해서 시즌 나고 그 다음 연도에 결혼할 수 있게 하는 게 좋긴 해. 나이가 좀 있는 합격생들이라면. 또 뭐가 궁금할까요?
합격 직후 꿈꿔온 회계사와 달랐던 현실이 있나요?
회계사 합격하고 아직도 처음 갔던 거래처를 잊을 수가 없어. 태평로에 있는 비료 회사를 갔는데 회사가 좀 규모가 작았어. 그래서 사장님 있고 여기 부장님 있고 과장님 있고 대리님 있고 끝이었어. 비료 만드는 공장은 저 지방에 있으니까 이렇게만 있더라고. 첫 거래처였거든. 끝나고 이제 회식하러 가자. 사장님이. 내가 가방 들고 이렇게 가니까 사장님, 어휴 회계사님 그런 걸 들으시면 어떡해요. 김 부장 이거 내 차에 실어놔. 회계사님 끝나고 내가 모셔다 드릴 거예요. 그래갖고 끝나고 나서 사장님 차 다 같이 타고 S클래스인가 그랬는데 같이 타고 우리 집까지 데려다 줬어. 굉장히 회사님에 대한 리스펙가 있더라고요. 너무 좋았지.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어. 그 다음부터 이제 큰 대기업 나가니까 그냥 뭐랄까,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막 우리를 오 회계사님, 회계사님 오셨다, 야 다 준비해 막 이런 거 없어요. 오셨군요, 저기 방 들어가서 일하시면 돼요, 이런 식이라 약간 나도 회계사 되면 되게 대우받고 그럴 줄 알았는데 그런 거는 사실 1년차 때는 거의 경험해보지 못할 거야. 나처럼 연차가 한 10년차 이상 돼야 회계사 왔다 그러면 이렇게 한번 어이 오셨나요 이렇게 하는 거지. 1년차 2년차는 뭐 쉽지 않아. 그리고 생각보다 그랬던 게 뭐냐면 업무 강도가 시즌 되면 너무 세. 오, 회계사 야근 몇 시까지 할 거야? 시즌 되면 몇 시까지 야근할 것 같아? 11시? 야, 11시면 아직 저녁도 안 먹었어. <laughs> 그래서 내가 한참 진짜 보고서 공시되기 직전에는 이틀을 밤샌 적 있어. 진짜 난 뻥인 줄 알았어. 진짜로 이틀을 새더라고. 근데 또 그게 돼. 그쵸? 그래서 생각보다 업무 강도가 셀 때 너무 세구나, 이런 게 조금 힘들었지. 늘 이렇게 바쁜 건 아닌데 2월 중순쯤 되면 집에를 못 가 진짜로. 그런 데서 오는 조금 뭐랄까 실망감 이런 게 있을 순 있지. 근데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계속 1년 차고 계속 2년 차고 계속 이렇게 힘드냐고, 그런 게 아니라 연차가 쭉 올라가면 이제 뭐 이런 내가 느꼈던 이런 것들이 좀 다 해소되는 경우들이 많아. 그러니까 그런 건 걱정 안 하고 하셔도 될 것 같아. 자, 뭐가 궁금할까?
합격 후 되돌아봤을 때 이건 이렇게 할걸 했던 부분이 있나요?
응? 응? 아, 이게 진짜 이제 회계사 16년차 돼서 그런가 나도 이제 꼰대가 다 됐더라고. 라떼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어. 이게 보면 회계사 합격하면 인생 바뀌어? 나는 회계사 합격하면 인생 바뀌는 줄 알았어. 난 삼정회계법인에 입사했는데 삼정회계법인 여기 스타타워 있잖아, 강남역 여기. 진짜 밤에 보면 건물이 간지가 줄줄줄 흘러. 진짜 너무 멋있어 진짜. 1년차 때 합격하고 나서 거기 삼정회계법인 건물 사진을 막 찍어갖고 엄마한테, 엄마 이제 정말 고생하셨어요. 저 이제 정말 성공할게요 엄마. 이제 고생 끝이에요 막 그랬다고. 얼마나 창피했는지 몰라. 이게 그래갖고 회계사 학생들이 보면 당장 합격하고 바로 나면 바로 인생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뭐 그렇지가 않거든. 뭐 연봉이 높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눈높이는 이 위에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만족이 안 되니까 오히려 이런 친구들 많아. 아, 이거 회계사 건 안 되겠어. 자격증을 더 따야겠어. 이런 친구들. 진짜 자격증 콜렉터들 되게 많아. 나도 옛날에 그래서 2년차 때 보험계리사 공부하고 그랬어. 이게 자격증 콜렉터들이 있다고. 이런 애들도 많고 또 어떤 애들도 많냐면 그렇게 1년차 2년차 때 이직하려고 알아본 애들 되게 많아. 일이 너무 힘드니까 시즌 한번 겪고 나면 학을 때 갖고 또 안 하고 싶거든. 그래서 막 지원 막 하고 막 그런. 나도 옛날에 현대자동차 면접 봤잖아. 그렇게 막 다른 직장으로 바로 옮기려고 막 하거든. 이게 후회가 돼. 아니 전문직이잖아. 그럼 우리도 실제로 회계법인 가서 진짜 내가 볼 때는 최소한 5년은 진짜 굴러줘야 이게 회계사로서 진짜 가치를 발하게 되는데, 오히려 너무 조급하고 똑똑한 애들이 이때 이게 막 못 참고 다른 자격증 한다고 본업의 일을 잘 안 해. 그리고 회계사 됐는데 한 1년 만에 1년 반 만에 저기 대기업 가. 그게 무슨 회계사야. 회계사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지. 그러다 보니까 나도 그랬는데 이게 나중에 이런 상태에서 한 5, 6년 지나다 보면 이런 애들은 뭘 이렇게 해서 자격증이라도 따면 모르겠는데 기웃기웃만 하고 그냥 빨리 그냥 일반 기업대로 이직하고 이런 애들은 나중에 5년 지나면 회계사가 아니야. 그래서 나도 뭐 지금 강의하니까 그런 얘기 하긴 좀 그렇지만 내가 이때로 돌아간다면 <laughs> 이런 얘기하면 좀 그런데 찐득하게 회계법인에서 일을 배우겠어. 이러면 아이고 꼰대 이러겠는데 그래. 사실 그래서 나도 면접 볼 때 군대 다시 왔다는 생각으로 한 1, 3년 차까지는 좀 굴러야 된다 이런 얘기 했을 때 아이고 뭐래 막 이랬는데 나도 시간이 지나니까 그게 맞는 얘기 같아. 아 물론 그런 건 있어. 그런 건 있어. 영어를 잘하는 거 요즘 같은 뭐 AI 시대라고 하지만 진짜 중요해. 특히나 대형 회계법인 가면 이거 영어를 하고 못하고에 따라서 본인이 맡을 수 있는 회사가 달라지기 때문에 되게 중요해. 그래서 다른 자격증보다 나는 평소에도 영어는 잘하는 게 중요해. 영어라는 게 뭐 토익 잘하는 게 중요해? 토익 잘한다고 영어 잘해? 나 옛날에 900점 넘었었어. 한마디도 못하잖아 지금. 그러니까 이 영어라는 게 진짜로 이게 회화 같은 거 할 수 있는 게 되게 중요해. 그래서 영어를 잘하는 게 오히려 더 중요하지. 그래. 그래서 미리 좀 합격하기 전에도 시험 보고 나면 영어 공부를 좀 많이 하는 것도 좋을 것 같고, 내가 저번에도 얘기했잖아. 내가 지금 합격했는데 뭐 3학년이야 4학년이야 이런 친구들 많거든. 그럼 내가 이런 친구들이라면 합격하고 학교에 교환학생들 제도 많으니까 교환학생을 가든지 아니면 돈으로 어학연수를 가든지 해서 영어를 좀 제대로 배우는 게 이 나중에 미래 갈 때 훨씬 나아. 영어 잘하면 진짜 할 수 있는 일들이 훨씬 많아져. 그래요. 여기까지. 자, 우리 뭐 해야 돼? 알지? 세상에 공짜가 없단다. 좋아요, 구독, 댓글, 알림 설정 부탁해.